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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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링을 맞춰달라고!
아, 아, 선생님 저글링 컨트롤 보고 싶어서 그랬습니다. 아, 저글링 컨트롤을 보고 싶어가지고.
육링을 맞춰달라는 얘긴데 육링을 더 뽑으면 어떡하냐!
아, 근데 생컨 하시려나? 스폰 주신 분이 제동님이라 하래. 삼승 이백 개? 제동님 하신다면 삼백 개씩 추가요? 오케이. 이백 개씩 추가요? 오케이. 이백 개 더? 천 개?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 걸고.
여보세요? 응?
상어야, 오랜만이네.
응? 네? 응, 오랜만이시네요.
잘 지냈나?
저 잘 지냈죠? 잘 지내셨습니까?
뭐하고 지냈노?
저는 배그도 하고 스타도 하고 롤도 하고 뭐 그렇게 지냈죠?
어. 음, 그래, 잘했다. 스타는 뭐 잘 되나?
<clears throat> 스타 요새 좀 저저전 실력 좀 는 것 같은데요?
방 팔아, 그냥 생산과 <laughs> 건축.
네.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우리가 저거하고 뭐 생산을 내가 해야 되는 거지?
음. 아니요, 생산 제가 할게요. 저테로 삼승 해버리죠?
어, 오케이, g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생산이니까 빌드 뭐 해드릴까요? 아무거나 다 가능합니다.
어, 빌드?
네.
빌드? 어, 일단 삼 hatchery 뮤탈해.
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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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열두 시 시작해?
아야, 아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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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침착하십시오. 근데 있잖아요.
어, 어, 어,
할 거 없, 없으시다 하셨잖아요.
어, 어, 어,
제가 할 거 만들어도 될까요?
어, 어,
저저전 하나 뭐 보여드릴 거 있거든요?
어. 아, 아, 혹시, 어, 리플레이?
괜찮으시겠어요? 네.
어, 일단은 그거 하고, 하고, 하고.
네.
어, 어.
네.
어, 저거 대 저거 이- 이제 파나 보네? 이제?
응. 응, 응. 이제 조금씩.
음. 아니, 뭐야? 이제 뭐, 이제 뭐 약간 실력 방송 돼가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원래는 그럼 무슨 방송이었는데요?
나날이,
원래 실력 아니었어요?
어, 어, 원래는 그냥 뭐, 스타와 이- 약간 이- 뭔가 좀 재밌잖아, 그냥.
아, 선생님은 뭐예요?
재미, 재미. 나?
네.
자식이 이거 진짜!
아니, 아니, 네?
<laughs> 나는, 나는 이제 보는 재미, 난 보는 재미.
아니.
아니, 아니, 경훈이한테 두들겨 맞았다고?
네. 아, 투스타 하잖아요, 치사하게.
와.
아니, 선생님 너무 재미도 있고, 실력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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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실력도 좋고, 그러니까 도대체 실력 비제이인지 재미로 즐긴 비제이인지 모르겠어서.
나,
응.
나, 나, 나?
응, 두 개 다 갖추고 있어서 물어봤죠.
아. <laughs> 그렇긴 하지, 근데 내가. 그치?
어.
아니, overlord는 나 주면 안 되나? 이거 overlord는 못 줘?
줄, 왼쪽에서 가져가시면 돼요.
왜냐면은 할 수 있는 거의 웬만한 거는 다 내가 하는 게 나아. 어, 일곱 시야, 일곱 시.
<clears throat> 아, 오케이.
일곱 시 테란이야. 일곱 시 테란.
오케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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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어어, command 안 죽네. 어, 오케이, 오케이. 컴 barracks 더블. 이거 overlord 내가 뺏어서 다행이지. Overlord 안 뺏었으면 이거 overlord 잡혔다, 이거. 이거 백방.
아, 제가 그거 시험해봤는데 한 마리 잘 안 죽던데요?
아니야, 아니야. 죽어, 죽어. 여기까지 들어가면 죽어.
네.
안에까지 들어가면.
음, 그러니까.
어. 야, 근데 상대 수준이
좀 있죠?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네. 감이 안 잡히네.
좀 있는 것 같은데.
어, 아. 어, 너, 너, 너는 뭘 보고 아는데, 그거.
네? 어,
수준이 있는지 없는지. 너가 그거를 판가름 할 수 있어?
어, 일단 에스십이 잘 살리는지 그걸로 죽었어요.
애쉬 죽었는데?
그, 뭐, 개 못하나 보네?
어. Lair 발 한 다음에 앞가스 파고 <clears throat> 드론, 드론 쭉쭉쭉 째고.
네. 네. 음,
아, 이게 인구수가 나한테 안 나오는구나.
음. 지금 인구수 이십칠.
Spire 짓고 저글링 여섯 개까지 맞춰줘. 그리고 드론 째면서 creep 하나 지어.
네.
Spire 짓고 저글링 왜 더 찍었어?
네. 육리 찍고로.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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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링을 맞춰달라고!
아. 아, 선생님, 저글링 컨 좀 보고 싶어서 그랬습니다. 아, 저글링 컨트롤을 보고 싶어가지고.
육링을 맞춰달라는 얘긴데 육링을 더 뽑으면 어떡하냐!
아, 저, 저글링 컨트롤로 이득 봐주십시오.
아, 진짜. 진짜 누가 진짜 그냥 어? 어, 잠깐만, stim up 됐다.
컨트롤 보고 싶습니다.
오케이, 나쁘지 않아.
네.
내가 컨트롤 하는 게 맞네.
응?
아, 그러니까 내가 컨트롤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네.
이기려면. 그지? 너가 생각해도 인정하지?
음.
너, 너가 뮤탈 컨트롤하면 어떻게 되겠어? 그냥 한 마리의 참새야, 전부.
<laughs>
어? 어? 뮤탈 그냥 다 꼬라박는 거요.
그런가.
어, one shot one kill. 뮤탈 열한 마리만 뽑아.
네. 저거 터렛 다 부술 수 있어요?
저글링 두 부대 맞추고 앞마당에 큰 네 개, 네 개 완성시켜.
네.
Lurker up하고 퀸즈, 퀸즈 올려.
네.
그 드론 열한 시 보내고 히드라 네 개까지만 뽑아.
네. 어, 근데 한시고 완성될 때까지 기다리나 보다.
아, 취소, 취소, 취소해야 돼.
딱 보니.
완성될라 그러면 취소해 그냥. 어.
남.
야, 에스씨비 한 두 부대 잡은 것 같은데?
응? <clears throat>
뮤탈 세, 아, 세 마리만 더 뽑아줘.
네.
총셋, 총셋.
네. 야, 뭐야, 엄마 너무 요래.
야, 이거.
아.
<laughs>
시벌? 뭐야. 왜 욕해?
이, 씨발?
이씨, 왜 욕해? <laughs> 시발이라니. 아니, 왜 욕해?
상어의 역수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채팅으로 나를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
한판은 상어님이 컨 어떠신가요?
아, 나가라 빨리 그냥.
네? 아, 내가 컨은 좀.
<laughs> 마린이 근데 좀 못하긴 한다.
아, 진짜요?
컨트롤.
컨트롤이?
어, 컨트롤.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저 왜 자꾸 왔다 갔다 해?
아니. <laughs> 오케이, 일승.
나이스, 일승.
상대 뭐야? 종족 뭐야?
음, 상대 테란이요.
테라?
네.
아까처럼 하면 돼.
네.
그리고 십이 드론 앞마당 하면서 드론 한 마리 정찰 보내야 돼.
음.
알았지?
네. 네.
어, 드론 보, 보내는 게 안정적이거든. 오버, 오, 오, overlord 컨트롤 내가 할게.
네. 근데 이거 진짜 뮤탈 뜨면 그냥 끝나는 것 같은데요?
아까 그 사람들이 못하는 거지. 솔직히 말해서 안 끝나지.
네.
근데 또 뭐냐, 보니까 뭐냐,
음.
막판은 토스전 상어님 컨트롤 해주세요.
내가 또 컨트롤에만 집중을 하니까 이게 아무래도 뭐 맞기가 좀, 좀 버겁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드네.
네. 음.
어, 너도 너 생각도 그렇지?
음. 아이, 당연하죠.
어, 일반 분들 입장에서는 어, 굉장히 좀, 어, 맞기 빡세지.
좀 빡세죠. 음. 핵인 줄 알걸요?
그 정도로?
다, 다음, 네.
그 정도, 아, 진짜로?
어.
그럴 수도 있겠다.
다음 판. 다음 판 토스전에서 제가 컨트롤 한번 해볼게요.
토스에서.
네.
그래? 아마 짓고, 그렇지, 서치하고, 그렇지. 본진 들어오면 일하고. 네.
십사 해처리 십삼 가스.
십사 hatchery 십삼 가스.
네.
어, 새로 개발했어? 뭐야?
아니요. <laughs> 그거 홍구가 그렇게 하던데요?
어, 그래?
응.
아, 뭐 드론 쬐다가 하는 거야?
네.
아.
제가 개발을 어떻게 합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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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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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시.
어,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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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어야, 어야.
네? 그거 저도 어쩔 수 없어요.
어?
네? 드론으로 잡을까요? 아이고.
Overlord 하나 더 찍어.
네.
괜찮아, 괜찮아. 어, 당황하지 말고. 앞마당만 보고 빼.
뭐 핸디캡 줬다 생각하죠.
어, 앞마당만 보고, 앞마당만 보고 오른쪽으로 틀어. 앞마당만 보고 틀어. 어, 본진까지 들어가. 어, 아, 안 돼.
<laughs>
아,
아, 핸디캡, 핸디캡.
이거 저글링 육, 두 개 더 찍어.
음. 아, 이거 근데 못 봐서 아쉽다.
어, 저거 부대장 풀렸어.
뭐가요?
아니, 저글링 더 찍어야 돼, 이거. 두 개만 더 찍어.
<gasps> 이거 오는데?
와, 와이, 와이. 저, 저, 저글링 안 나와?
<gasps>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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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자, 자, 이거, 에, 어, 성건이다. 아, vulture까지 왔어. Nice, nice.
싸우세요, 그냥.
Vulture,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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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Vulture를 점사해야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렇지. 드론 빼, 드론 빼, 드론 빼, 드론 빼, 빼, 빼.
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뺐어요, 뺐어요.
그렇지. Sunken 지어, sunken 지어. 지금 사, 당장, 지금 당장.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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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이거 왜 이렇게 가난해, 근데?
어?
어?
아, 뭐, 나도 모르지.
잠시만. 이거 이제, 이제 spire 어차피 올라가거든요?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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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론. 그리고 드론, overlord, 드론, overlord.
네.
오케이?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어, 아마나 가스 최대한 늦게 파고.
네. 와, 레이스 왔다.
오케이, 졌다. 오케이, 레이스 날라왔다. 오케이. 이거.
일단 히든 뒤늦게라도 치웠어요.
어, 어, 근데 졌어.
아, 토스 다 개 짜증나네, 진짜. 저 일부러 나 욕먹이려고.
리리리리.
이거 드론 서치를 할 때, 어, 방금은 근데 내가 실수했어.
응? 네. 네.
어, 와, 저런 빌드를 하네.
<clears throat>
근데 서치를 해야겠다. 십이 서치 아까처럼.
네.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이거 근데 팔배로 비비에서 절대 못 막는데 안 하겠지?
그런 것도 막을 줄 알아야지.
근데 그거 너무 어렵던데요?
음,
선생님 오늘 웬일로 낮에 키셨습니까?
어, 어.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이제 롤, 롤 한 게임 하고 난 다음에, 원래 롤 한 세 게임 하고 켜야 되는데, 어, 그냥 뭔가 키게 됐어.
네. 음. 롤 티어 뭔데요?
골드, 골드.
골드? 원래 브론즈 아니었어?
어, 금방 올리지. But 너는 아이언.
어, 얘 수상한데? 아니, 얘 수상한데요?
왜? 뭐가 수상한데?
아, 걔 수상한데? 얘,
하나도 안 수상한데. 뭐가? 뭐가 수상해?
얘 뭔가 할 것 같은데요, 앞마당에서? 맞네, 맞네, 맞네.
오, 그거 맞아, 맞아, 들어, 들어, 들어!
아, 내, 나 눈치.
아, 큰일 났다. 이거, 아, 혼자 해야 돼.
네, <laughs> 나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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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
혼자 해야 돼. 혼자 해야 돼. 아니, 들어 살짝 뺐다가 모아가지고, 아니, 아니, 아니.
아, 제발요.
상품님 별풍선 구십이 개 감사합니다.
아, 개 짜증나. 씨. 아, 아.
저렇게 하면 빡세네. 왜냐면 너가, 왜냐면 이게 저 마린은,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각각 컨트롤하니까.
눈치는 깠는데, 아. 네. 맞아. 모았다가 한 번만. 근데 저거 마린을 잡아야 돼요? 아니면 에스씨비?
마린 잡아야지. 무조건 마린 잡아야지.
마린이요?
한 방에, 그러니까 한 방에 모았다가 한 마리 한 마리씩 나가지 말고, 그러니까 쫙 모았다가 한 번에 마린을 이렇게 딱 감싸가지고 잡아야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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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할까요?
뭐.
오삼공?
어, 근데 어떻게 안다, 이제. 그거, 팔 barrack 느낌.
음.
사실 에스씨브이 움직임이 본진까지 안 들어오는 거 보면 약간 좀 이상하긴 하거든, 원래.
맞아.
근데 이제 그런 것까지 안 해?
저 계속, 음. <clears throat> 계속 막 눈치 보잖아요.
오, 이야.
막 앞마당에서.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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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와, 뭐야.
제가 눈, 눈치는 빠른데, 아는데 못 막아요.
많이 늘었네, 실력. 뭐 하려고, 빌드.
음. 음? 그거 오삼공.
좀 앞마당이 느리지 않나?
그쵸?
맞지? 풀가스 하는 거지, 그거.
네. 네.
너가 하던 대로 해봐.
네.
뭐야, 드론 서치 가지 마.
아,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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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이거 드론 가난해가지고 드론 서치 안 가는 게 나아. 그리고 가스 하나 빼.
음. 네.
이거 다 ling이지? 육링이지?
네. 네.
오케이, 그걸로 계속 가스 파고 larva 쓰지 말고 lair 바로 찍어.
네. 네.
Lair 찍고 다시 드론.
네.
가스 세 개 파고 드론 드론 드론.
네.
Overlord는 십칠 대 뽑아.
네.
뭐야, 생더블이야.
와, 뭐야, 이 노양심.
와, 개노양심인데 이거? 째, 째, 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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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ire.
네. 네. 게이드, 게이드. 링, 이게 뮤탈감 끝나겠다.
어, 뮤탈까지 그냥 쭉 뽑으면 돼. 그냥 계속.
네.
뮤탈 육 뮤탈까지만 그 맞춰서 뽑아.
네.
음,
큰 하나 지어. 앞마당 sunken 하나 지어.
네.
돈 많지?
네, 아니요?
아, 그러니까 계속 계속 찍을 수 있지 이제.
네.
오케이 오케이. sunken 짓고. 여기 밑에서 두 번째 거 캐 이거. 밑에서 두 번째 거 캐.
밑에서 두 번째. 오케이, 오케이.
어, 앞마당 앞마당. 어, 그렇지. 그리고 미네랄 파고 갈 때쯤에 C 한번 눌러봐.
네.
C 눌렀지 방금.
네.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아, 뮤탈에 랠리 찍어줘. 뮤탈.
네.
오케이, 확인.
좋아, 좋아, 좋아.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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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끝났다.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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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나이스.
끝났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verlord를
네. 아니요, 근데 그거 lurker 만들려면 overlord 제가 가져가야 돼요.
어.
그 인구수 막혔다 해서 안 될, 안 될 건데?
아, lurker 만들 때
음. 인구수 때문에. 음, 음.
이거 내가 봤을 때 내가 지금 내 스타일대로 유닛 움직임대로 지금 플레이하는 대로 하, 하니까 이제 너가 좀 힘들잖아.
네. 네.
뭔 말인지 알겠지?
네. 네.
내가 스타일도 지금 하면 안 되고 내 생각에는 이거는 약간 전략을 좀 짜야 될 것 같아.
네. 네. 아, 어떻게 할까요?
그러니까 아예 유닛으로 이긴다는 생각보다 아예 그냥 상황을 이끌어가지고 어 그렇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
네. 네. 음.
어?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깝치네, probe? 어,
어, 내가 원래 같았으면 육링 뽑는데 이링만 뽑 그냥
네. <clears throat> 아, 용링! 아니, 저도, 저도 이런 거 ladder에서 이겨봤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링만 뽑자.
네, 네, 네,
운영하자, 운영. 저 probe 따라다녀, probe, probe.
네.
어. Nice probe. 이거, 따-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오케이. 이거 이득이야.
꽃이다.
이렇게, 이거 probe, 이거 뭐냐. 이렇게 pylon 짓는 거 이득이야. 이렇게 두 번 짓, 두 번 지었거든.
네. 이거 링올인 해도 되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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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그렇지. 좋아.
게이트 눌러서.
어, 맞아, 맞아. 이거는 히드라 해도 돼. 뭔 말인지 알지?
그러, 갈까요, 히드라?
어, 아니, 근데 히드라는 안 할게.
<laughs> 아니, 저를 못 믿으십니까?
아, <laughs> 히드라를 가도 되는데, 히드라는, 어, 안 할게.
아, 네.
자, 육링 나왔다.
네.
그, 어, 육링만 뽑는다.
네.
자, 육링으로 싸우면 안 돼, 저거.
줄로만. 네.
앞마당에 이거 지금 오는 거 두 개, 육링, 육링 뽑아놨어, 육링.
네.
어, 추가해서 잡으면 돼.
아, 네.
열두 시도 달리는 것 같은데?
두 마리 더 나온다.
질러, 질러 돌린 거 아니야?
맞아요, 돌렸어요.
여기 도,
아, 여기 있다.
scourge도 나왔어.
네.
저걸로 잡아 먹을 수 있나? 한 부대야? 아, 싸워. 한 부대면 싸워. 한 부대면 싸워.
네.
펼치면서. 한 부대 맞아?
음.
어, 뭐야, 얘.
어, 더 돌린다, 질럿.
아니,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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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어. 열두 시 이거 저글링 가져야 돼. 뭐야? 완전 개울인이야 이거. 잠깐만. 이거 수비해줘야 돼. 이거 막으면 이겨.
네.
앞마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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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마당.
공발질이었네.
나이스. 열두 시. 어, 막으면 이겨. 저글링 그냥 가만 놔둬.
네. 템플러 올렸어요. 핫템 나왔어요.
Templar.
근데 얘 왜 템플러 아카이브 두 개 올렸대요?
그, 실수, 실수, 실수.
실수예요?
캐논 박는지 봐봐. 캐논 박는지 봐봐.
캐논 하나 박았어요. 안, 본지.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뮤탈 찍었거든?
네.
총 구 뮤탈 찍었어.
남,
이거 그 달려, 달려, 달려서
네.
앞마당에 이거 저글링 좀 사이에 껴놔야겠다. 히드라, 히드라된 왼쪽에. sunken 더 받고 할 테니까 이거 뮤탈은 달려. 총 아홉 개야.
네. 왜 이렇게 많이 오냐?
어, 뮤탈, 아니, 뮤탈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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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네.
뮤탈 달렸어?
네.
오케이. 앞마당, 앞마당, 앞마당. 어, 앞마당 저글링 왜 이렇게 없어? 저글링 나온다, 저글링 나온다.
막았다리!
에, 그, 넥, 넥서스 게 넥서스.
네.
나이스!
나이스!
와, 힘들었다.
빡세네.
아니, 저걸 저렇게 올인을 친다고?
왜? 와, 이거 좀 빡세다, 나한테는.